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랜만에 날씨가 맑고 화창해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땅선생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남 창녕군 길곡면 길곡리 농막이 설치된 주말농장용 텃밭을 소개하겠습니다. 창녕군청에 신고된 농막입니다. 남쪽으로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멋지고 하루종일 햇볕도 잘 들어옵니다. 고속도로 남지 IC에서 12분, 부곡 온천이 5, 6분, 낙동강 수변공원도 아주 근접합니다. 주변에 해모시설 없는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입니다. 토지 총면적은 663제곱미터 201평입니다. 텃밭이 172평, 도로가 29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보존관리지역이라 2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잘 생겼습니다. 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2차선에서 약 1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도로 폭이 넓어서 승용차는 편안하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닥에 자세히 보시면 측량 표시, 말뚝이, 빨간 말뚝이 이렇게 보입니다. 현장에 와보시면 경계 표시는 뚜렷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201평입니다. 수도, 전기, 도로, 기반시설이 좋아서 전원주택부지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1,800만원입니다. 화장실은 이동식 간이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수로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토지 안쪽 경계 지점입니다. 관리사 농막을 살펴보겠습니다. 창녕군청에 신고하고서 설치를 하였습니다. 전기와 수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농막 뒤편 모습입니다. 이웃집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사 농막 지붕 위에는 비가리막처럼 길게 처마가 나와 있어서 비바람을 잘 막아줍니다. 또 하나 좋은 것은 농막 벽면 앞뒤로 창문들이 있어서 실내도 밝고 창을 열면은 시원하고 좋습니다. 농막 우측편에 보면 상수도 꼭지 보이죠? 수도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며 밖에서 요리할 수 있는 작은 하얀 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그마한 미니 싱크대도 있으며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나무 평상도 있습니다. 텃밭에 일을 하다가 라면이나 삼겹살 등을 구워 먹기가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농막 앞에서 바라본 남쪽으로의 멋진 view입니다. 창녕군 길곡면은 주변 산세가 아름답고 공기 맑은 청정지역이라 곳곳에 예쁜 전원주택도 많고 농막 설치하고서 주말농장 텃밭을 즐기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젠 농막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농막 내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농막 내부 안에 있는 모든 가전물품은 무상으로 지급하신다고 합니다. 에어컨, 냉장고, 노래방 기계, TV, 소파 등 모두 무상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농막 좌우로 창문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실내가 밝고 창을 열면은 시원하고 좋습니다. 텃밭에 일을 하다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농막입니다. 오늘 보신 창녕군 길곡면 주말농장 텃밭 어떻습니까? 괜찮죠? 지금처럼 주말농장으로 이용해도 좋고 아니면은 전원주택 부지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1,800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